도원경 한번 밀어볼까? 오랜만에 이 주 넘게 도원경 못 받음. 내가 이거 여러분들한테 방송에서 보여주려고 이 주의 일쾌를 손해보았도다. 기뻐하도록. 이 주 동안 도원경 일쾌를 못한다. <laughs> 심볼 받쳐야겠지는 뭐야.
이초홍 유튜브.
이렇게 보니 정말 그림 속으로 들어왔다는 게 실감이 나네요. 보세요. 뜨겁초님, 꽃도 나무도 심지어 하늘에 떠있는 구름까지 전부 붓으로 그려둔 것처럼 생겼어요. 나 참 보기 좋은 건 사실이지만 영 이질감이 들지 않아? 속세에도 전해질 때가 됐지. 도원경과 영감들 그리고 사방신에 대한 이야기가. 영감들과 사방신? 그래, 실험을 위해 선별된 가장 뛰어난 열두 아니마. 그게 바로 이 영감들이란다. 영감이 그 할아버지 영감이 아니라 영혼의 영이었어? 복숭아다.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의 균형이 흐르는 장소. 그 균형으로 오염을 억제하기 위해 영감들은 이곳에 머물렀단다. 청룡이 봄인 게 좀 신기하다. 뭔가 청룡 푸른색이니까 뭔가 모르게 왠지 여름 이런 느낌 나지 않음? 봄이 왠지 현무일 줄 알았어. 그 여기 누각이 영감들이 머무는 곳인가?
거기까지! 더는 들어갈 수 없습니다.
누구세요?
방금 그 목소리는...
피하세요!
어떻게 저희 넷의 눈을 피해 들어왔나 했더니 태을, 당신이었습니까?
태을 왜 이렇게 싫어함?
제멋대로 외부인을 이곳까지 들이다뇨.
겨울의 사방신인 현무다. 가온이라고 하지. 환영해주지 않을 건 예상했지만 음, 이쪽 말도 들어봐야 하지 않겠나?
외부인을 데리고 왔다더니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겠네요.
태을, 재미있는 걸 달고 왔군. 자네는 언제나 내 예상을 벗어났지만 말이야. 너로군. 태을이 말했던 새로운 대적자.
이미 봉인석으로, 봉인석의 힘으로 타락한 초월자를 한번 물리치긴 했지만 아직 부족합니다. 다르모어에게 맞서기 위해선 대적자의 힘이 필요해요. 그래서 영감님들에게 도움을 구하러.
어, 잠깐! 그렇다면 너는 신을 한번 죽인 적이 있단 말인가?
<laughs> 근데 이렇게 말하니까 좀 이상하잖아. 나 신을 죽인 자야? 신살자.
그런 식으로 운명을 피할 수 있을 줄이야?
운명이라뇨?
뭐야, 여태 모르고 있었구만. 신을 상대하는 병기다. 그런 걸 세상에 풀어두면 어떻게 되겠어?
그 말은...
대적자는 태어날 때부터 죽음이 예정된 존재란 소리다.
뭐? 날 죽일 예정이었어?
다르모에게 목숨을 빚지셨군. 속세의 용사.
뭐? 쟤는 다르모어님 따르겠습니다.
더 들을 것도 없다. 네가 이곳에 온 이상 순순히 속세로 돌려보낼 수는 없다.
뭐요?
봉인이 풀린 이유는 밝혀냈습니다. 사흉들의 행방도 함께요. 사흉의 봉인을 푼 범인은 카린입니다. 잊었다고 하시지는 않겠지요?
자강님께서 아끼시던 연구자가 아닙니까?
허! 어.
혼돈은 어떻게 됐나? 신의 창은?
신의 창이라면 여기 있어요. 혼돈은 이걸 저에게 넘기고 목숨을 다했고요. 껍데기밖에 남지 않은 물건이라면서 힘을 되찾고 싶다면 영감님들에게 조언을 구라고, 구하라고 했어요.
못 보는 사이 속세에 많이도 물들었구나, 태을. 그건 우리의 일이 아니다.
자강도령, 저 헛소리를 언제까지 들어줄 셈이야?
뭐?
이자는 세계의 의지를 거스르는 자. 언젠가 세계를 혼란 속에 빠뜨릴 거다. 세계의 심장과 함께 도원경의 겨울에 봉인해버려.
뭐?
그렇...
안 돼!
저는... 저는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가온, 너는 그래도 깨어나 있는 거지?
더 말씀하실 것 없습니다. 자강님께서 당신을 겨울로 데려가라고 하셨습니다.
어, 아, 일단 따라가자. 앞에 조심해! 누구세요? 누구세요?
어떻게 침입자들이 여기까지... 당신이 그랬듯 누군가 도움을 준 게 아니고서야.
그럼 도원경 내부에 누군가 문을 열어준 사람이 있다는 거 아니야?
아라의 봄이 위협당하고 있을지 모르겠군요. 청룡은 도원경의 수문장이니까요.
네, 내 동령들이 청룡과 함께 있어. 가서 도와줘야 돼. 문 열어! 아까 물었지? 질서는 평화는 없었던 거냐고. 맞아. 네가 겪고 있던 고대 전쟁이 지나간 뒤에도 세상은 위기가 닥쳐왔어. 몇 번이나. 지금 이 순간까지도. 정말 평화를 바란다면 다른 사람에게 그 평화를 맡기지 마. 포기하지 말고 세상을 구하기 위해 직접 맞서.
내가 직접.
꼬드기는 거 보소?
상황이 상황인 만큼 잠시 힘을 합칠 수는 있겠죠.
예. 내, 내가 얘 오염시켰다고 막 그러는 거 아니겠지 설마? 어, 결계가!
큰일이군요. 이 족자봉은 저희 사방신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는 물건입니다.
세상에, 가온 아니니?
이 목소리는 묘랑님?
너야?
착한 아이구나. 나였으면 바깥보다는 안쪽을 먼저 의심했을 텐데. 아깝구나. 훌륭한 인재를 여기서 버리고 가야 하다니.
뭐?
안 늦었네. 괜찮은 거지, 가온 오빠? 봄은 나 하나로 충분해요. 당신도 도원경의 다른 계절을 살펴봐 주겠어요? 다른 사람들을 구해줘.
헉.
조심해야 해. 알아?
얘는 얘 혼자서만 이렇게 남아?
가온, 당신인가요? 다행입니다. 무사했군요.
제가 조금만 더 빨리 왔으면 좋았을 텐데 망설이지 않았더라면, 의심했더라면 저의 미련함 때문에 누님께서...
괜찮아요. 잠이 든 것뿐이에요.
죽진 않았네.
이거야 원. 역시 둘이나 상대하는 건 무리였나?
뭐야, 이 새끼도 배신자야?
그 끝이 없겠는데?
잠깐, 이쪽을 노리는 게 아니야.
이런 족자봉이!
백연!
백연은 없어졌어? 도사님 괜찮아요?
오늘만 날이 아니니 다음을 기약하자고.
백연은 그래서 어디 갔는데?
여기서 쓰러지진 않겠지?
너무 아픈데요? 잡았는데요?
너, 네가 무슨 짓을 저질렀는지 알아? 간신히 얻어낸 그분의 신뢰를.
알바노. 너는 아무도 방해할 수 없어서 아무도 방해하지 못하게 죽여.
뜨거울걸? 내가, 내가 졌다고?
캬, 카링솔풀!
모님께 선택받은 자.
전섭 최초 카링솔풀!
끝났군요.
이번에도 한 건 해냈네.
영감들은 아직 누각에 있겠지? 들어야 할 이야기가 아직 남아있어.
네, 당신에게는 그럴 자격이 있죠. 영감들과 도원경을 구했으니까요.
아, 도원경 스토리 왜 이렇게 짧아요? 그러니까 메, 메인 치고는 너무 짧아서 깜짝 놀랐네. 왜냐면 이 내부를 어떻게 했고 그 뒤에 어떻게 됐나도 나와야 될 거 아니야.
가온이 있으니 남은 힘을 너와 세계의 심장을 봉인하는 데 써야 한다고 주장했지. 나도 비슷한 생각이다. 내 힘은 위험해.
아우, 천룡인들이 따로 없네 이 새끼들.
이곳을 떠나라.
자강님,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대적자와 함께 속세로 나가고 싶다고 했습니다.
뭐? 아, 그러면 한 명 더 딸, 딸리고 다녀야 되네. 아, 짐이 늘었네 진짜.
미호님,
지금 우리에게는 세계의 심장을 지킬 힘도 현무를 강제할 무력도 없지.
뭐야, 영감 새끼들 이거 그냥 껍데기만 존나 고귀하고서 아무것도 못하는 그냥 해조였네? 존나 센 애들인 줄 알았더니 뭐야 얘네. 헉, 드디어다. 뭐? <laughs> 잠깐만. 내 배소가! 크아!
아니 저기서 선글라스 끼고 누가 강도 같은 눈빛으로 훔쳐보는데요. 두렵다.
어? 오랜만에 보니까 반갑죠? <laughs> 아니 나 진짜 개웃긴 게 뭔지 암? 카멘 끝나고서 이거 옷부터 사. <laughs>